안녕하세요, Vagabond입니다. 오늘은 오 일차 앤빌에서 판매한 함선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하고 이해하는 시간으로 갖겠습니다. 앤빌의 함선들은 대부분 다 군용이라서 설명할 부분이 많지는 않습니다. 함선 대부분 다 역할이 분명하고 또 단순한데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쓰면서 느꼈던 주관적인 견해가 많아질 것 같습니다. 함선 수가 많으니 바로 시작해보죠. 값싼 순으로 살펴보겠습니다. 가장 저렴한 파이시스 씨에이트엑스와 씨에이트알부터 보겠습니다. 파이시스는 스타터 함선으로 분류가 됩니다. 특히 이번 삼 점 일구 패치서부터는 특정 함선들의 보험 청구 시간을 늘리기 시작했는데요. 스타터 함선의 가장 큰 장점은 보험 청구 시간이 짧아서 부담 없이 언제 어디서나 빠르게 청구가 이뤄져 개인 수송이 용이한 데 있습니다. 특히 작년에 출시한 씨에이트알 버전 같은 경우는 메디컬 베드와 의료 아이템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어 개인 수송뿐만 아니라 지상 미션 할 시에도 매우 요긴하게 쓰입니다. 제가 쓰는 스타터 함선이기도 하고요. 또한 파이시스 두 기종 모두 다 지상 패드에서 소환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강력히 추천하는 함선입니다. 그 다음 에로입니다. 에로는 글라디우스와 더불어 소형 파이터 양대 산맥 중 하나이고 글라디우스보다 더 화력이 강하고 속도가 빠르고 함선이 작아서 맞추기가 쉽지 않습니다. 에로 자체의 기동력 및 선회력이 뛰어나서 레이싱 기체로도 쓰일 수 있고 여러모로 재미있는 함선입니다. 특히 조이스틱을 쓰신다면 강력히 추천하는 함선 중 하나입니다. 기본 짐벌 loadout을 갖고 있는데 삼 사이즈 무기로 어, 굳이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. 레이저 리피터를 사용할 경우 짐벌을 유지한 채로, 어, 이 사이즈를 써도 디피에스의 차이는 거의 없습니다. 호크는 어벤져 스토커와 같이 bounty 함선입니다. 그래서 함선 뒤에 감금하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특별히 모난 거 없이 무난하긴 한데 하면서 느낀 점은 선회력이 느리고 bounty를 할 거면 추격도 가능해야 할 텐데 속도가 느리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달려있는 이엠피는 이엠피 함선 통틀어서 가장 약한 이 사이즈 이엠피 하나 있는데 너무 약해서 무용지물이라고 쓰-, 어, 느껴집니다. 글라디에이터는 스타시티즌 통틀어서 매우 희귀한 함선인데요. 혹시 피유 돌아다니시면서 보신 적 있습니까? 전 한 이 년 가까이 이 함선을 본 적이 없습니다. 함선이 안 좋으니 아무도 안 타고 다닌다는 말입니다. Hardpoint 위치 안 좋고 총에 맞으면 무기를 잃는 구조로 설계되어져 있어서 문제가 좀 있는 함선입니다. 예전 스펙트럼에서 글라디에이터를 누가 소환해서 탔더니 지나가는 사람이 새로운 함선이 나왔냐라고 질문받았다는 일화가 있습니다. 에프 세븐 씨 호넷 시리즈는 중형 파이터입니다. 안타깝게도 현재까지 공개된 중형 파이터 중 인상 깊은 기종은 없습니다. 라이벌인 세이버가 좀 더 민첩하다면 에프 세븐 씨는 좀 느린 대신 화력이 조금 더 낫습니다. 에프 세븐 씨 고스트 같은 경우 스텔스 버프가 기본에 비해서 십 퍼센트밖에 안 주어져서 일반 호넷에 비해서 그렇게 다르진 않고 에프 세븐 씨 알 트래커는 레이더 기능이 아직 게임에 구현이 안 되어져 있어서 평가하기가 어렵습니다. 아마도 좀 더 멀리서 적기가 레이더에 표시가 되는 기능을 갖고 있을 텐데 얼마나 멀리서 레이더에 나올지는 나와봐야 알 수 있습니다.
한때 슈퍼 호넷은 아레나의 최강자였던 적이 있었지만 삼 점 일칠 이후로 너무 느려져서 사용자의 수가 급감한 것으로 압니다. 근데 스쿼드론 사십이 출시가 가까워지면 밸런싱을 받아서 지금보다 나아질 것으로 생각합니다. 거북이와 비슷하게 생겨서 해외에서는 거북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이 테라핀의 경우는 평가하기가 힘듭니다. 아직 딥 스캐닝 기능이 없어서 무엇을 정확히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. 만약 자원 탐색 기능이 생기면 쓸만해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함선이 워낙 비싸게 처음부터 책정되어져서 돈값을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허리케인은 출시된 지 오래되었지만 상당히 잘 만든 함선입니다. 터렛 사수가 반드시 있어야 활용 가능하지만 세이버 한 대의 전체 전투력이 터렛에 있습니다. 몸빵도 어느 정도 되고 꽤 강력한 함선입니다. 같이 할 친구가 주기적으로 있다면 쓸만한 함선입니다. 크루시벌은 제가 개인적으로 기대하고 있고 예전에 눈여겨볼 함선으로 추천한 함선이긴 하지만 삼 년 안에 출시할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. 수리 함선이고 소형뿐만 아니라 캐피탈 함선도 수리할 수 있다고 컨셉 세일에서 소개를 했는데 어, 함선 수납 공간이 탈부착되어지고 그 공간에 적어도 중형 파이터 크기의 함선을 한 대 이상 수납할 수 있다고 어, 소개되어졌습니다. 스타시티즌에서 등장하는 함선 중 주요 역할이 dropship인 함선은 얼마 없죠. 발키리는 그중 그나마 낫다고 하는데 그래도 좀 아쉬운 함선입니다. 덩치는 큰데 태울 수 있는 차량이 제한적입니다. 출시한 지 오래된 함선이라 노바탱크나 센츄리온 같은 지상 차량을 탑재할 수 없어서 덩치값을 못하는 함선 중 하나입니다. 리버레이터는 라이트 캐리어로 소개를 하였고 장점으로는 최소한의 인원으로 함선을 운영할 수 있다고 소개했습니다. 그 말은 결국 함선의 무장은 매우 약할 것이고 구조는 심플해질 것이라고 해석할 수 있고요. 이 년 전에 컨셉으로 소개를 했고 아직 개발 계획은 없어서 오 년 안에 보긴 힘들다라고 생각합니다. 마지막으로 캐럭입니다. 캐럭이야 뭐 제가 설명할 게 있습니까? 아직 탐험 개인 플레이가 구현이 안 되어 있어서 쓸모는 없지만 이 함선은 많은 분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이 함선의 단점은 탑승할 수 있는 방법이 지상 차량을 싣는 격납고를 통해서만 승무원들이 탑승한다는 것이 좀 불편하고 그 시간 동안 이상한 놈이 한, 어, 함선에 기어들어올 수도 있, 어, 있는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. 예전 인터뷰에서 함선 개발 담당자가 탑승 방법이 램프 외에도 하나 더 만들었어야 했는데 잊어버렸다고 했습니다. 지금까지도 그것이 농담이었는지 진담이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주요 임무 자체가 탐험에 있다 보니 크기에 비해서 무장은 약합니다. 그 외에 딱히 단점이 없는 무난한 함선입니다. 이로써 앤빌 판매 함선은 다 커버한 것 같습니다. 목요일 신규 차량이 소개될 것 같으니 그때 다시 뵙겠습니다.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